남자가 여자를 좋아할때 행동. 너 나 좋아하지? 나를 좋아하는건지 아닌지 헷갈리게 만드는 남자가 있나요? 언젠가는 나한테 고백할것 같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남자가 당신을 계속 신경 쓰이게 한다면 그 남자가 당신에게 시그널을 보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당신의 마음속에 그 남자에 대한 호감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든 그 남자의 마음을 알아야 고백을 하든지 말든지 하겠죠. 그래서 남자의 어떤 행동이 나에게 호감이 있을 때 하는 행동인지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남자가 여자를 좋아할때 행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혹시 그 남자가 당신을 3초 이상 뚫어져라 쳐다본 적이 있나요? 이런 남자의 행동이야말로 헷갈리면서도 이보다 확실한 행동은 없을 것 같은데요. 요즘 들어 당신과 눈이 자주 마주친다면 그건 당신에게 눈길이 가고 당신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사랑에 빠지면 자신도 모르게 계속 마음에 있는 사람을 보게 된다고 하니까 누군가 당신을 3초 이상 부담스러울 만큼 뚫어져라 쳐다본다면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나 하고 살짝 의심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나이가 어릴수록 눈동자만 살짝 돌려 쳐다보고 아저씨들일수록 온몸을 다 틀어서 노골적으로 쳐다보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 또 연락의 빈도는 남녀 간의 중요한 신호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주 확실한 표시일 수도 있겠는데요. 남자는 용건 없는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당신에게 선톡과 전화가 얼마나 자주 오는지만 확인해봐도 충분히 남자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여자들도 그렇겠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에 당신이 힘들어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 언제든 달려와서 도와주고 챙겨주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건 거의 100% 당신을 좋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한 번쯤 술 먹고 늦은 시간에 연락을 해보세요. 그 시간에 연락을 했는데 걱정을 하거나 당신을 데리러 왔다면 이건 말이 필요 없을 만큼 확실히 당신을 좋아하는 겁니다. 남자가 좋아하는지 아닌지 궁금해하는 당신이 사실은 그 남자에게 지금 관심이 생긴 건 아닐까요? 한번 자신의 마음은 어떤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스피TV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